그게 원한이죠, 저는. 그래서 어제 그제 혼자 생각해 본 게 그거예요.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는데 왜 계엄령이 내란이냐? 그 해묵은 그 논쟁이잖아요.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뭐 지금 뭐 참참님이나 시장님이나 뭐 기성세대고 오래된 사람들은 이런 생각하지 않을까요? 대학생 애들이 시위를 하고 그러면 그거 계엄령 선포해서 다 와해시키고 뭐 이렇게 시민들이 뭐 어떤 항거하거나 할 때 계엄군을 투입하고 막 그랬잖아요. 저도 87년도에 시민들이 계엄하는 것을 뭐 출동하려고 했던 그런 적도 있었지만, 근데 지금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그거하고는 전혀 틀리잖아요. 누구 때문에 계엄을 했습니까? 탄핵을 남발하고 나쁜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상대로 계엄령을 선포했는데 그 사람들이 그걸 뒤집고 정권을 잡았단 말이에요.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정치사에 야당, 여당 뭐 이렇게 위에 이렇게 몇 명이 있는데, 몇 그룹이 있는데, 저 밑에 시민 누가 조작을 하더라도 시민들이 운동을 하고 시민들이 뭐 대항을 하거나 시민들이 데모를 하면 그거를 정부에서 척결을 하다가 문제가 되면 야당하고 선거에서 야당이 이기고 뭐 지고 하는데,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계엄이 아니라 말 그대로 민주당을 향해서 계엄령을 선포한 거잖아요. 국회의 입법부를 향해서. 근데 그 사람들이 또 이겼네. <laughs> 그 사람들이 이겼어요. 이겨서 지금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금 완전히 송두리째 개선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중에는 공무원들, 한 50만 명 되는 공무원들 핸드폰 반납, <laughs> 핸드폰 압수, 네, 그거 하고, 그 다음에 모 국회의원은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. 만약에 내년 1월 18일 날 1차 판결이 나지 않으면 구속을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. 이미 직연판사가 구속했던 거는 풀려났잖아요. 그쵸? 근데 직위원 판사 말고 내란 특검에서 체포해서 구속을 시켰단 말이죠. 조금 엄밀하게 보면 틀린 건데, 같은 사안에 이제 뭐 특수집행 방해죄고 이건 내란 혐의지만 그게 같은 행위 속에 있는 거잖아요. 행위 속에 있는 건 내란의 우두머리 혐의는 석방을 했지만 그 새끼로 내란 특검을 만들어 갖고 구속을 시켜놨는데 메인이 내란이 무죄라고 하면 일단 석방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예? 저는 그렇게 봐요. 예. 우파라방 알고리즘이 잘 안 뜨더라. 그래요? 야, 그게 서서히 이 침식해가고 있는 것 같아. 예? 서서히 이 뭐 김어준 방송에서도, 예? 김어준이가 <laughs> 뭐 딴지일보가 아주 뭐 방송의 척도래. <laughs> 야, 정말. 근데 이제 우리 참참님은 우리가 알기로는 구글을 이제 뭐 생각하잖아요. 이제 미국에 있는 구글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잖아요. 대한민국 코리아 구글. <laughs> 코리아 구글에서 다 관장하잖아요. 예, 우리는 아이폰을 사면 미국에 있는 아이폰 본사 생각 많이 하잖아요. 다 본사는 본사고 각 국가마다 다 차이가 있겠죠. 그래서 구글 코리아에서 다 통제하는 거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이 시장님 말씀처럼 알고리즘을 이렇게 차단하고 통제하고 아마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예. 아, 코리아 구글이 털보랑 친하대요? 아, 근데 난 그 털보가 난 뭐 그 똑똑하고 뭐 유식하고 그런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던데. 물론 뭐 여러 사람이 똑똑하고 좋아하고 그러면 유식하고 훌륭한 사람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냥 말 몇 마디 하면 되는 그 양반이 재판 중지법 얘기했다면요. 재판 중지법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맞아 맞아, 재판 중지법. <laughs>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우리 참참님 아시잖아요. 구독자 200명 데리고 다니는 사람. <laughs> 아, 난 그거 이후에 그날 이후로 믿고 싶지 않습니다. 예. 그 구독자를 한 번에 200명을 끌고 다닌다는 게 우리는 상식적으로 뭐 여러분 이 방으로 오세요 해서 다 오나? 아니 기계로 올리나 궁금해. 난. 그런 세상인데 아직도 그런 거 모르고 사는 저 같은 사람은 참 조금 허탈하죠. 예. 아, 근데 그분은 뭐 원체 사회 덕망이 높아서 나중에 헌법재판소 아니면은 대법원의 대법관으로. <laughs> 그러니까 채널 부스터님, 난 그 사람 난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. 그 사람이 200명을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야, 이 방에 들어와갖고 200명이 쭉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이고, 옛날에 그 댓글 부대 뉴스도 나왔잖아요. 김경수, 그 김경수인가요? 킹크랩 댓글 조작하는 거, 그것처럼 기계를 활용해 가지고 200명을 자기가 만들어 갖고 200명을 그냥 기계로 딱 투입시켜서 그 200명이 구독자 역할하는, 그런 거 아닌가, 난 그런 생각이 들어요, 진짜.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는 진실도 없고, 예, 팩트도 없더라. 예, 사실은 가진 자의 편향된 사고로 결정이 되는 거다. 그래서 요번에 이진관 판사도 지금 저기 아프리카에 가 있는 분이 그 판결하기 전에 감치하는 모습들을 탁탁탁 봤다면, 모니터링이 됐다면, Good! 야, 올려. 대법관으로 올려! 분명히 하고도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사람은 이제 이진관이라는 사람은 개인의 아주 영달이 승승장구할 것 같아요, 앞으로. 어우, 뭐, 말 몇 마디 하니까 바로 감치시키라. 당신도 나가! 감치. 그 다음에 또 뭐야? 김용현 증인에 나와서 이상민이 뭐야니까 선서 하세요. 선서 안 하겠습니다. 벌금 50만원. <laughs> 참나. 야, 정말 무섭더라고요. 네, 450까지 오셨으니 엄청났죠. 맞아요. 예, 그때 맞아요. 그분이 채널 스타님 왔을 때 뭐 400명, 500명 그렇게 왔죠. 근데 요즘은 뭐 방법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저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보면, 그래서 이 방송을 컨셉을 좀 바꾸는 것도 필요한데, 일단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이 될 수 있도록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석방이 될 것이다. 그리고 아니, 내란은 뭐 대통령이 무슨 내란을 일으켜. 내란은 대통령 빼고 하는 거더라고요. <laughs> 대통령 빼고. 계엄은 대통령만 하는 거고 내란은 대통령 빼고 하는 거더라고요.
근데 대통령이 계엄을 했다고 하는데 뭐 정치적으로야 뭐 이 얘기 저 얘기 못할 얘기가 있겠습니까? 다 하지, 어떤 얘기든. 하지만 엄밀하게 따지면 지금 내란 혐의 재판에 이렇게 지귀연 판사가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 보면 그냥 계엄령을 선포했는데 그 계엄령이 적법하게 했냐, 계엄령에 뭐 어떤 사인을 했냐, 뭐 지시는 어떻게 했냐, 계엄령의 어떤 그 과정만 얘기하는 것 같지 그냥 내란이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, 저는. 네. 아, 그래요? 아. 방송이 중간에 결방된 것도 조금 적용했을 것 같다. 아, 맞아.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럴 수도 있죠. 맞아. 매일매일 8시 반에 제가 이제 아파도 아파도 8시 반에 나와야 됐어. 그래서 딱 9시 반까지 따박따박 나와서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면 또 많은 알고리즘이 많이 좀 넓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요즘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재판을 받으면서 뭐 한덕수 재판에 뭐 최상목이 증인으로 나오고 그 많은 그 공개 재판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인민재판. 그리고 김건희 여사도 그 나와 있는 모습 찍어가면서 인민재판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야, 정말 끝까지 끝까지 아예 윤석열 대통령의 그 떨거지라고 얘기해야 되나? 아주 그냥 삼족을 면하려고 하는 것 같아. 예? 완전히. 예. 근데 사실은 그게 오래 가겠습니까? 저는 오래 못 간다고 봅니다. 오래 가면 대한민국에서는 데모 일어나지, 데모. 오래 가면 데모 일어나는 거예요. 오래 가면. 예. <laughs> 그러게, 아유, 저기 누가 계양산 날다람쥐하고 천군 같은 사람 <laughs> 와야 되는데, 아유, 뭐 때 되면 또 오시겠지. 때 되면 오시고, 또 제 구독하시는 분들이 60세에서 65세, 70대까지 되신 분들이 이제 80%고, 또 이제 여성분들이 절반이니까 또 제가 열심히 활동하면 또 많이 오시겠죠, 뭐. 그래서 어제 오늘 그제는 제가 몸이, 지금도 목소리가 <laughs> 맛이 좀 갔죠. 이제 이번 주 일주일 정도 견디면 아마 목소리가 다 돌아오고 또 다음 주에는 이빨 또 끼고 나면 말하는데도 좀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빨이 없으면 표현이 내가 말을 하면서도 이게 말이 나오는 건지 아닌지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제 라오스에서 라이브를 조금 했죠, 하기는. 근데 그 다음날 라이브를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아니 시간이 없는 거야. <laughs> 시간이 안 나요. 왜냐하면 패키지로 여행을 가니까 시간 관리를 타이트하게 하다 보니까 뭐 저녁 7시에 와서 밥 먹어야 되고 또 밥 먹고 나면 또 뭐 씻어야 되고 하다 보면 그냥 후딱 밤 9시가 <laughs> 넘어가더라고. 그래서 라오스 갈 때 공항에서 잠깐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어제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그렇죠. 예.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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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상 꾸준하게 꾸준하게 하면 복이 올 겁니다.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많이 오늘도 보니까 굉장히 그 헬스케지고 아주 얼굴이 좀 많이 안 좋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김건희 여사도 재판받고 있고. 근데 그러고 보면 그러니까 시장님 말씀처럼 그거예요. 표현의 자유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얼마 전 어젠가 뭐 어디 어느 건물에 집주인이 현수막을 걸어놓고 뭐 중국 비하 발언을 뭐 써놨나 보죠. 저는 정확하게 못 봤는데 뭐 바로 뭐 구속영장 앞 체포해 갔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와, 참. <laughs> 그 체포해 갈지. 그러니까 지금 권력을 서로 이제 쥐려고 하는 사람들은 서로 나서서 확실하게 눈도장을 찍어야만이 승승장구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되는 거죠. 그거 중에 요번에 이제 이진관이라는 사람 분명히 이제 볼 겁니다. 이 정도 합니다. 야, 잘했어, 잘했어. 그러면서 야, 얘 나중에 대법관 좀 시켜줘. 분명히 할 것 같고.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? 네. 또 누가 있죠? 요즘 잘 뜨는 사람들. 요즘 뭐 현직 대통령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뭐 한둘인가? 아, 정말.
뭐 김용현 장관이랑 이상민, 한덕수, 어젠 또 최상목이 나와 있는 거 보고, 야, 정말 이 적폐청산 복수극, 야, 이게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예, 헌법에 분명히 있는 부분인데도 저도 어느 정도 헌법이 무시되는 정도. 아, 그러니까 예, 대장동 사건을 그렇게 항소 포기하는 거 보세요. 예? <laughs> 거기다가 그 관봉권 띠지도 상설 특검 한다 그러잖아요. 관봉권 띠지도. 그게 관봉권 띠지는 이화영하고 묶여 있잖아요. 그게 관봉권 띠지도 지금 특검사 특별 상설 뭐 상설 특검 한다 그러잖아요. 관봉권 띠지는 대북 송금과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. 대장동 사건 끝냈죠. 배임죄 이제 끝났죠. <laughs> 그러면 결론은 뭐예요? 다 이제 끝난 거야 이제. 근데 부천에선가 부평에선가 서울에선가는 야, 음주 운전해가지고 일본 모녀가 여행 왔는데 쳐서 살인을 해버렸네. 부천인가 부평에서도 음주운전에 선량한 시민이 죽었어요. 음주운전해가지고. 근데 그 음주운전자는 어느 뉴스도 뉴스가 안 나오네. 그러면 뉴스가 안 나와. 음주운전한 사람 뉴스가 안 나와. 대통령이 한마디 해야 되는데 정말 음주운전하면 안 된다. 오늘 음주운전하면 응? 폐가망신하게 한다고 그래야 되는데 안 하네. 안 해, 안 해. 안 해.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? 응? 음주운전보다 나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. 응? 음주운전해갖고 선량한 사람 시민 건너면 건너가고 있는데 크게 쳐가지고 죽게 만들었는데도 그 음주운전자에 대한 처벌 강화 조항은 없어. 문재인 딸내미는 뭐 비척비척거리면서 남이 택시나 들이받아도 그냥 끝났나? 거기는? 야, 참. 근데 그런 거는 안 하고 맨날 뭐 배임죄나 얘기하고 관봉권 띠지. 관봉권 띠지가 뭐예요? 권성동이 관련된 거, 권성동이가 그 두 명을 집어넣으면 응? 봐주겠다. 그래서 그 두 명이 누구냐? 그 두 이씨잖아요. 그 사건을 백지화시키기 위해서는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된다. 그래서 그 두 명을 살리기 위해서 대북송금 없앨 것 같고, 그 다음에 대장동 사건 하나로 배임죄 싹 없애버리면 뭐 백현동이고 <laughs> 다 날아가고, 그러면 뭐 죄가 없어지는 거죠, 뭐죠? 그 다음에 백해룡이라는 사람 얘기 아시잖아요. 우리 참참님은. 아니, 백해룡은 채상병 사건하고 <laughs> 비슷해. 어떻게 대통령이 내란 자금을 만들라고 마약 사범이 됐다고 그러는데, 야, 그래갖고 그 사람도 이제 한 자리 해먹는 거예요. 그 사람도 보니까 정년퇴직이 얼마 안 남았더만. 예, 근데 지부대로 좌천이 됐더라고. 당신 이게 뭐 말이 안 돼. 그러면서 좌천됐는데, 야, 그 양반이 또 언론 플레이를 잘하더만. 이렇게 저도 몰랐어요. 응? 그걸 뭐 청와대 개입, 뭐 국정원 개입, 뭐 어디 경찰청 개입, 뭐 검찰 개입, 그냥 제목만 다 갖다 붙여서 개입했대. <laughs> 아, 근데 뭐 이문정 동부지검에 있는 그 이문정 지검장은 이 또한 이문정이라는 사람도 my way, 네 편도 내 편도 아닌 사람이 또 이문정이 같아. 지금은 숨을 다 입을 다물고 있겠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이문정이라는 사람도 완전한 꼬봉은 아닌 것 같아요. 자기 주관이 있는 my way 4차원이라 그러죠. 그래서 이문정이라는 사람도 폭탄이 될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이제 백해룡 같은 사람은 어떻게 <laughs> 종결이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떻게 종결이 될지. 그 다음에 또 뭐 국무회의에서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. 양궁 선수는 어떻게 됐어? 양궁 선수. 양궁 걔는 어떻게 된 거야? 양궁. 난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. 아니, 양궁 선수가 좌파 우파 성향을 표시했다고, 야, 걔 어떻게 빨리 조사해서 빨리 좀 처리해봐. 그런 놈이 어디서 나와? 그 얘기하는 것 같아. 아니, 운동선수가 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아주 콕 집어서 빨리 종결 처리해라. 아니, 이의신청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그건 뭐 대통령이 한마디 한다고 뭐 다 해결되면 완전히 이거는 진짜, 에? 와, 무서운 나라죠. 그래서 제가 그 양궁 선수 표현을 보고, 아, 그렇구나. 정말 무서운 나라구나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백해룡이라는 사람은 마약으로 어떻게 한번 좀 히트를 쳐보려고 하는 것 같고, 근데 하필이면 이문정 밑에 붙여줬는데 이문정이는 혹 하나 달고 있는 것 같아. 이문정이 이 사람은 골수분자는 아닌 것 같아. 그냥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난 그 사람이 직접 말했다는 거에 소름이 확 끼치는 거예요. 저도. 어떻게 그 말을 해. 그 다음에 또 뭐 얘기해요? 파주에 와가지고 <laughs> 파주 용주골 대책안을 발표하라 그랬더니 파주시장이 막 설명하니까 그냥 됐고 됐고. 그래서 지금 몇 명 중에 몇 명이 남아있는 거야. 해서 뭐 50명 중에 9가구가 남아있다면 많이 없앴네. 그러면 거기에 종사자들, 아, 내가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거기 종사자들은 어떻게 처우할 거냐, 뭐 처리할 거냐 막 묻더라고요. 야, 정말 이거는 진짜 동사무소의 면장 정도, 진짜 성남시장 정도밖에 안 되는 표현 아닌가. 왜? 그런 건 밑에 그냥 좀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를 잘한다고 다 하는 것 같아요. 뭐 지난번에 울릉 군수 또 나왔잖아요. 울릉군수 나와가지고 응? 유람선이나 하나 지원해 주시오라고 했더니 그거 말고 당신이 원하는 건 말고 공통적인 것만 얘기해라. <laughs> 만약에 공통적인 얘기를 했다면 야, 그런 건 다 아는 거야. 울릉도만의 특별한 제안을 한번 해봐. 아마 그랬을 거예요. 왜? 그 수뇌부들은 그 사람의 말을 그대로 듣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딱 빼고 새로운 얘기를 해줘야 내 의견이 부각되는 거거든. 그게 그 어떤 위에 사람으로서의 어떤 권력이에요. 그게. 그래서 조금 아쉬웠습니다. 저는 조금 많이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금방 또 40분이네. 근데 나 아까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아이스크림 다 먹었네. 아이스크림. 물 한잔 하고요. 오늘은 말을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살살. 근데 코 가래 코가 많이 막혀요. 그 직접 말한 게 많아요. 직접 말한 것들. 그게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. 백해룡이도 직접 얘기한 거잖아요. 야, 백해룡 이문정 밑에 가서 한번 일해봐. 실적을 만들어 와봐. 근데 야, 난 <laughs> 아니 단계 땡겨요. 단계. 어떡하지? 다른 게 땡겨요. 다른 게 막. <laughs> 이제 다 날 때가 돼가는 것 같아. 이제 막 먹고 싶은 게 막 땡기니까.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뭐 먹고 싶은 게 별로 없었는데 달달한 게 막 땡겨요. 아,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제가 토요일 날도 일하고요. 다음 주도 또 토요일까지 일해요.
그래서 요번 주 다음 주는 빨리 회복을 해서 좀 신나는 마음으로 라이브도 하고, 또 빨리 이빨 임플란트, 아유씨, 그 병원 바꾸든 가야 되는데, 뭐 그 병원에서 다 했는데 또 바꿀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꾹 참고 있는데 다음 주 화요일 날 임플란트 다 하고 나면 또 표현도 좀 잘 될 것 같고 말도 잘 나올 것 같고, 그러면 또 신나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요즘은 라오스 갔다 오고 나서 맨날 놀고 싶어요, 이제. <laughs> 맨날 놀고 싶어. 어떡하지? 맨날 놀고 싶은데 벌어놓은 돈은 없고, 내 집도 없고. <laughs> 네, 맞아요. 치과는 그 병원 계속 다녀야 돼. <laughs> 왜냐면 이 밑에 임플란트도 거기서 했고요. 여기도 위아래 했는데 이것도 두 개 다 거기서 했고. <laughs> 나이 먹으니까 임플란트만 하는 것 같아요. 돈 뭐 한 꽤 많이 들어갔어요. 한 1,000만 원 이상 넘게 들어갔어요. 그래서 요 위에만 두 개 하면 더 안 하려고요, 이제. 더 안 하고. 그래서 정년퇴직이 이제 10, 계산해볼까? 12월 달 12, 1, 2, 10, 15개월 남았어요. 15개월, 15개월, 딱 15개월. 15개월 남았는데 그 전에, 야, 그만둬. 그래도, 예. 퇴직하면 무엇을 할 거냐면요. 아직 계획이 아직 없죠. <laughs> 우리 시장님이 한번 놀러 오라면 제가 어디 사시는지 몰라도 제가 놀러 한번 다녀보려고요. 이제 유튜브 구독자분들 계시면 이제 시간이 많이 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참참님 있는데도 한번 가서 차 한잔 하고 또 식사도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시장님이 있는데도 가시고. 예. <laughs> 그쵸, 맞아요. 참참님 얘기가 딱 맞아요. 예. 시간 안 가고 지루해요, 놀면. 근데 근무하면 시간은 참 빨리 가. <laughs> 금방 가요. 근데 이제 어디 뭐 여행을 가거나 그럴 때 조금 애로가 있죠. 다음 주, 아니 다음 주가 아니라 다음 달 17일 날, 12월 17일 날도 제가 광저우 가니까 그때는 이제 골프 치러 가요. 골프 치러. 골프를 <laughs> 골프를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퇴직하면 뭐 딱히 할 거 없어요. 저도 뭐 새로운 직장 얻어야죠. 뭐 새로운 직장 얻어서 새로운 직장에 다녀야죠. 뭐 별 수 있나요? 64살 될 때까지 <laughs> 직장 다녀야지. 국민연금 나올 때까지. 힘 나는 데까지 뭐 일하는 건 맞는데 뽑아주는 데가 있나 모르겠어요. 근데 요즘 소상공인들은 다 먹고 살기 힘들지 않나? 그렇잖아요. 소상공인들은 먹고 살기 힘들 것 같아요. 다. 장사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. 어우, 이영주님, 역사의 죄인입니다. 왜 역사의 죄인이죠? 왜? 이유가 뭐예요? 그냥 제목만 붙인 거예요? 왜 죄인이냐 이죠. 왜? 왜가 중요하지. <laughs> 좋다 이거야. 왜 죄인이냐 이거죠. <laughs> 그러니까 이영주님 말씀처럼 좋다 이거야. 왜 역사의 죄인인지는 뭐 알려줘야지. 생각의 차이가 있으니까. 네? 그냥 부탁드리고 역사의 죄인인가? 네? 저는 단지 윤석열 대통령보다 이 현직 대통령이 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, 사실은. 예. 마음에 안 드는 건 안 든다 그러지, 마음에 안 드는 건 마음에 들다고 해야 되나? 그건 아니잖아요. 그죠? 예? 싫다는데 아니야, 나 좋아해봐. 난 그러고 싶진 않아요. 싫은 건 싫은 거지 뭐. 예? 그렇잖아요. 아우, 발이 무좀이 있어가지고 그러나? 발이 막 아프네, 발가락이. 발가락이 아파요. 막 발가락이 찢었어. 요즘 신나게 되는 사업이 없는 것 같죠. 그죠? 요즘 주식은 잘 되나? <laughs> 주식 폭락하지 않았나? 요즘 주식하는 사람들 완전히 이제 <laughs> 말을 못할 것 같아. 왜? 개미들은 이미 물렸어요. 주식에. 다. 개미들은 물렸어. 개미들은.